아, 네, 안녕하세요. 갤럭시 파이낸스 팀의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갤럭시 파이낸스 팀의 어, 발표를 맡은 한주만입니다. 어, 더 이상 DeFi 붐이라고 하는 말이 새로운 말이 아니게 됐죠. 벌써 작년 DeFi summer를 이후로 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흘렀는데요. DeFi summer 이후로 일 년간 어, 정말 큰 성, 상승장을 겪었고 최근에 하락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빠른 속도로 티브이엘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DeFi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유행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어, 이제 crypto 생태계에서 어, DeFi가 어떤 가치를 어, 증명하고 있는 시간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어, 메사리에서 발표한 레포트에서도 하나를 가져왔는데요. Monthly DEX 볼륨을 보면 지금 유니스왑, 팬케이크스왑, 그리고 스시스왑 같은 유명한 이제 덱스의 볼륨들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월 하락장에도 불구하고 어, 실제로 덱스에서 거래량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으면서 crypto 생태계에서 어, DeFi 서비스들이 가지는 역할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이제 DeFi에 대해서 중요성이 늘어나는 만큼 저희 학회원들도 많은 관심이 있었는데요. 저희는 이 학, 어, 저희 팀은 이 학, 이번 학기 동안에 실제로 DeFi 프로젝트를 한번 만들어 보고, 어, 만들어 보기로 하고, 어, DeFi 프로젝트를 만들면서 어, 만났던 어떤 문제들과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해결하기 위해서 다른 프로젝트들이 어떻게 했는지 조사한 내용들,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어떻게 만들었는지 내용들을 공유하면, 공유하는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DeFi를 만들어 보지 않으셨거나 댑을 어, 만들어 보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간접적으로 어, 발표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프로젝트 컨셉부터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팀원들이 어, 뭐 우연찮게도 트레이딩뷰, 인베스팅닷컴, 다 크립토퀀트처럼 모두 투자에 관심이 있어서 이런 플랫폼들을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예, 트레이딩뷰, 인베스팅닷컴, 크립토퀀트 모두 이 세 플랫폼 다 공통적으로 어, 투자 정보를 좀 공유할 수 있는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딩뷰나 뭐 이런 플랫폼을 사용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약간 예시를 가져왔는데요. 어, 왼쪽에 글을 한번 보시면 비트코인 초대형 그림이라고 하는 뭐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을 제가 한번 읽어봤었는데 이렇게 차트를 보여주시면, 보-, 보이면서 이제 글 작성자가 이 앞으로 이제 프라이스, 이제 가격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예측을 하고, 어, 그거에 해당하는 어떤 자기, 자신이 생각하는 투자 아이디어의 근거들을 나열해 둡니다. 이제 그것, 그것이 이제 기술적인 분석일 기술적인 분석도 있고 펀더멘탈적으로 분석한 내용도 있고 어, 심지어 뭐 뉴스 같은 것을 이제 어, 나열하면서 어떤 식으로 흐름이 변화하고 있는지 되게 상세하게 적어 놓은 글이라 가지고 제가 기억이 나는데요. 어, 이렇게 투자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뭐 좋은 양질의 글이 있는, 있, 있기도 한데 어, 어, 사실 어, 커뮤니티를 돌아다니다 보면 오른쪽에 보시다시피 뭐 이렇게 좋지 않은 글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와 바트 심슨 한 패다 이런 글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어, 실제로 그냥 그래프에다가 낙서를 해 둬가지고 사실상 이런 정보들은 저희한테 쓸모가 없잖아요. 그리고 그냥 그림을 그려가지고 우스갯소리로 농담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오픈된 커뮤니티에서 사실상 좋은 정보를 찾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이고, 어, 실제로 좋은 정보를 썼다고 하더라도 라이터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글을 작성했는지 사실 투명하게 알기 쉽지, 알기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저희는 이런 문제점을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의 문제점은 어, 라이터 같은 경우는 어, 좋은 글을 쓴다고 해가지고 딱히 보상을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아니고 어, 글을 읽는 사람들도 올바른 피드백을 준다고 해가지고 어, 보상을 얻을 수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긍정적인 어떤 선순환 관계가 이어지지 않는다는 점이 저희한테 문제점이었, 문제점이라고 생각했고요. 이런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 이제 생태계를 구축한다고 하면 모두가 정당한 보상을 받는 트레이딩 정보 플랫폼 이런 것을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가 현실적으로 모든 에셋을 다룰 수는 없기 때문에 가장 이제 crypto에서 유명한 비트코인을 대상으로 해서 플랫폼을 만들고자 했고요. 어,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모두가 정당한 보상을 얻는다라고 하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token economy를 이제 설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목표로 다가왔는데요. 저희 팀 같은 경우는 기존에 이제 token economy를 따로 설계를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이 token economy를 설계하는 데부터 약간 이런 question이 생겼습니다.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토큰 가치가 이게 어떻게 유지되는가. 이 토큰 가치가 유지가 돼야지 저희가 보상으로 제공한, 어, 보상으로 제공한 토큰이 이제 어떤 좋은 유인이 되어가지고 어, 참여자들의 이제 참여자들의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토큰 가치가 유지되지 않는다면 모든 게 이제 불가능하겠죠. 그리고 token economy에서 저희가 실제로 참여자들이 저희가 의도한 대로 행동할지도 항상 어, 의문점이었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의도하지 않은 대로 행동한다고 하면 사실 말 그대로 abusing이죠. 그래서 프로젝트가 이제 투명성을 갖추기 힘들 거고 운영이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렇게 크게 두 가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의문점이 생겼고 챌린지가 있었습니다.
어, 토큰 가치가 어떻게 유지되는지는 먼저 좀 다른 프로젝트, DeFi 프로젝트를 좀 리서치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같아서 좀 조사를 해서 어, 해당 내용들을 좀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큰 가치가 유지된 어, 이제 DeFi 프로젝트들이 있는 반면에 엄, 어, 토큰 가치가 유지하지 못한 프로젝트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패하고 성공한 프로젝트 여러 가지를 이제 어, 저희가 조사를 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실패한 프로젝트로 페이와 트라이브라고 하는 프로토콜을 프로젝트를 가져왔습니다. 페이 프로젝트는 어, 간략히 말씀드리면 algorithmic하게 stable의, stable coin을 발행하는 어, stable coin의 가치를 유지시키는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올 초에 이 프로젝트가 onboarding 되면서 어, 많은 이게 좋은 투자자들과 되게 큰 관심, 관심을 이끌었었는데 실제로 onboarding 됐을 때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 일 달러의 가치에 pegging되지 못하고 영 점 칠 달러까지 떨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재밌는 거는 이 페이 프로토콜의 어, 거버넌스 토큰인 트라이브 토큰의 가격도 동시에 같이 하락했다는 점이군, 점인데요. 어, 실제로 페이 프로토콜의 개발진들이 이 버그, 어떤 결함을 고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 실제로 일 달러에 pegging되게 바꿨지만 이 트라이브 토큰도 실-, 트라이브 토큰이 페이 토큰의 가치가 이제 안정됨에 따라서 가-, 이제 가격을 형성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어, 실제로는 하락장 이후에 다시 가치를 형성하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어, 저희가 이, 어, 이 페이 프로젝트가 실패하는 결과를 보면서 어, 프로토콜의 실, 프로젝트의 신뢰도라는 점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어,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어, 페이 프로-, 프로젝트와 상반되게 다이, 메이커다오의 메이커, 메이, 똑같이 이제 스테, 담보대출, 담보대출 기반의 stable coin인 메이커다오 같은 경우는 메이커다오 같은 경우는 이 그 거버넌스 토큰인 메이커다오, 메이커 토큰이 어, 하락장의 가격 하락이 분명히 있었지만 어, 반등, 가격이 반등, 시장이 반등함에 따라서 다시 가치를 형성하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 있었고요. 어, 페이 트라이, 페이랑 트라이브 토큰이랑 조금 어, 비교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의 신뢰도라고 하는 게 가치 형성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좀 생각을 했었고요. 어, 두 번째로, 두 번째 예시로 레이디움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레이디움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음, 솔라나 기반에서 동작하는 아이디오 덱스인데 이 레이디움 프로젝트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레이디움 프로젝트 내에서 swap도 진행할 수 있고 farming 그리고 풀의 예치 또는 staking도 진행할 수 있어서 이 레이디움이라고 하는 토큰의 사용처를 많이 높여서 이 토큰의 가치를 유지시킨 경우라고 저희, 어, 생각합니다. 이제 레이디움 같은 경우는 어, 실제로 받은 보상으로 받은 레이디움 토큰이 사용성을 가, 사용처를 가, 네, 레이디움 토큰이 사용성을 높임으로써 어, 가치를 형성함으로써 이 프로젝트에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토큰의 가치를 형성하는 데 중요하다는 어, 예시로 좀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스시스왑입니다. 스시스왑 같은 경우는 이제 처음으로 거버넌스 토큰을 분배하여서 프로젝트에서 나오는 효용성을 분배했다는 점에서 어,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첫 번째로 토-, 스시스왑은 처음 프로젝트가 나왔을 때 초기 십만 개의 블록을 한 십만 개의 블록을 한정 십만 개의 블록을 블록당 천 개씩 분배, 토큰을 분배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었던 것이 어, 정말 짧은 기간 동안 한 달 안에 이십이만 명 이상의 유저 수를 확보하였고, 어, 확보하였습니다. 근데 어, 너무 많은 양의 토큰을 분배함으로써 이 토큰 가격은 초기에는 어, 가격을 형성, 형성하는 데는 좀 실패한 모습을 좀 보였는데요. 어, 추후에 이 성-, 프로젝트가 성숙함에 따라서 거래 횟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토큰 가격이 형성되어 가지고 지금은, 어, 어, 이 토큰의 가치를 꾸준하게 잘 성-, 형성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토큰 가치가 어떻게 형성되는지라는 질문을 통해서, 어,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조사했고 이렇게 세 가지 큰 특징을 좀 얻어낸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역시 프로젝트가 한번 신뢰성을 잃지 않는 것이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토큰이 실제로 사용성을 많이 갖춰야 하며, 어, 그리고 모든 블록체인이 다 그렇지만 네트워크 효과 때문에 사용자 수를 빠르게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참여자들이 실제로 저희가 의도한 대로 행동하는지 이 의문점, 의문점이 계속해서 저희 서비스를 계획하는데 챌린지로 다가왔습니다. 사실 저희가 가장 원하는 행동은, 이상적인 골은, 어, 글 쓴 사람들은 좋은 글을 작성하는 거고 글을 읽는 사람들은 적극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이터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좋은 글을 써야 되는데 이 좋은 글이라고 하는 정성적인 지표를 정량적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고민이 됐었고, 어, 읽는 사람들 같은 경우도 적극적으로 피드백을 줄 수 있는 요인, 유인들을, 어, 마련하기 위해서 고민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좋은 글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생각해 봤었을 때 먼저 예상이 일단은 맞아야겠죠. 실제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뭐 올라갈 것이라고 하면 올라갔을 때 의미 있는 좋은 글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일단 예상은 먼저 맞아야 될 것 같고, 근데 의미 있는 예상이어야 될 것 같아요. 맞은 예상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삼십 케이에서 백 케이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측을 한다고 한들 이 예측이, 어, 예측이 맞더라도 의미 없는 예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예상 범위를 좀 좁게 할수록 리워드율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어, 좋은 글을 작성하도록 유도하였습니다.
또 관심 있는 사람들이 관심 있는 주제여야 하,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미 어, 동의하고 어, 이미 이미 동의한 주제에 대해서 논의하는 것, 글을 쓰는 것 자체가 사실상 어, 의미가 없는 어, 좋지 않은 글이라고 저희가 생각을 해가지고 찬성 반대가 충분히 갈리고 사람들의 의견이 좀 팽배할수록 약간 reward율을 조정함으로써 지금 실효성을 갖추고 있고 좀 더 사람들이 관심 있어야 할 만한 주제에 대해서 글을 작성하도록 writer의 행동을 어, 보상을 통해서 유인, 유인했다고 생각합니다. 유인한다, 유인하였습니다. 또 reader 같은 경우는 어, writer보다는 조금 단순, 단순한데요. 좋은 글에 찬성을 하면 글 예상이 맞으면 이제 reward를 받게 되는 거고, 나쁜 글에는 당연히 반대를 날리고 글 예상이 틀리게 되면 reward를 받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 보상 비율과 보상 정책을 통해서 어, 참여하는 참여자들에게 어, 좋은, 저희가 의도한 대로 행동할 수 있도록 유인을 충분히 마련하여 가지고 하였습니다. 어, 저희가 예상한 대로 한다고 하면 예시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 writer가 비트코인의 가격이 사만 육천 불에서 사만 육천오백에 도달할 것이다. 여기서 사만 육천에서 사만 육천오백은 충분한 어, 이제 의미를 가, 이제 충, 충분한 의미를 가지는 예, 예측이고, 저희가 정성적으로 이 단언문이 맞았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어, 실제로 시간도 이제 이십사 시간 안에 도달을 하는지 안 하는지 true false로 도달, true false로 결론을 내릴 수 있도록 예측문을 어, 작성하도록 만, 서비스를 만들어, 만들, 만들어, 만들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온 저희 토큰 economy입니다. 어, 먼저 왼쪽 하단에 user부터 보면, user 같은 경우는 자신의 이알씨 이십 토큰을 어, 예치하여서 Galaxy 토큰을 클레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티, 자신이 받은 Galaxy 토큰을 통해서 article에 voting을 하여 가지고 어, 이제 reward를 추구할 수 있고요. Writer 같은 경우는 좋은 글을 씀으로써 글에 대한 인센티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처음에 가치 형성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프로젝트에서 나오는 효용성을 나눠 가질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어, Galaxy pool에다가 이 나의 토큰을 staking함으로써 프로젝트에서 나오는 효용성을 어, 나눠 가질 수 있도록 하였고요. 어, writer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어, 사용성을 증대시키기 위해서 Galaxy, 이, 이 Galaxy 토큰의 예치량에 따라서 어, 정보의 접근을 좀 더 자유롭게 해준다든지 어, 유저들의 정답률, 정, 유, 유저들의 예측률을 이제 공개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사용성을 좀 증대함으로써 가치 형성에 도움이 될 거라고 좀 예상을 했습니다.
네, 저희 Galaxy Finance의 메인 페이지입니다. 어, 오른쪽 상단에서 보시다시피 로그인과 이제 sign up과 로그인을 할 수 있고요. 위에 상단에 마켓을 통해서 이 실제로 비트코인에 대해서 예측하고 있는 글의 목록을 볼 수 있고, 어, 어, user 같은 경우는, reader 같은 경우는 그 글에 대해서 voting을 진행할 수 있으며, 어, writer 같은, 어, writer 같은 경우는 글 작성을 통해서 인센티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어, 또 어, 말, token economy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갤럭시 토큰을 통해서 프로젝트에서 나오는 수수료들을 클레임할 수 있으며, 어, 클레임할 수 있고 지분을 통해서 이제 yield farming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개발을 어떻게 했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Smart contract 부분인데요. 이제 갤럭시 컨트롤러 부분에서 제공하고 있는 어, 함수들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이제 갤럭시 컨트롤러 부분에서 이제 어, 모든 함수들을 다 가져오지는 못했고요. 어, init pool 그리고 pool이라고 하는 거는 어, 글에 찬성 반대표를 던지기 위해서 어, 풀을 생성해주는 부분, 풀을 정산하는 부분, 실제로 voting을 하는 부분과 이제 이득, 어, 이제 reward를 받는 부분, 그 다음에 register article이라고 해서 article을 실제로 등록하는 이런 기능들을 담당하는 것이 갤럭시 컨트롤, 갤럭시 컨트롤러의 컨트롤, contract고요. 또 이제 갤럭시 share 같은 경우는 저희가 스시 토큰의 코드를 분석해 가지고 참고를 많이 했는데요. 갤럭시 share 같은 경우는 갤럭시 토큰을 예치시켰을 때 어, 예치시킨 양에 따라서 지분을 행사할 수 있는 contract입니다. 그래서 갤럭시 쉐어 토, 갤럭시 쉐어의 smart contract 같은 경우는 이제 enter와 leave 함수 두 가지를 제공을 하는데, 엔터 함수 같은 경우는 어, 실제로 지금 예치되어 있는 갤럭시의 어, 지분에 해당하는 지분, 지분을 계산해서 지분 토큰으로서 X 갤럭시를 이제 분배하고, leave 같은 경우는 지분 토큰인 X 갤럭시 토큰을 받아가지고 어, 갤럭시 토큰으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어, 네, 이제는 이제 실제로 데모 영상을 보면서 푸-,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 메인 페이지에서 먼저 메타마스크로 어, 로그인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생각한 아, article을 작성할 수 있고요. 타이틀, 서브타이틀을 작성하고 어, 저희가 생각하는 투자 아이디어를 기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더로서 이제 작성된 글들을 열람할 수 있고 어, 동의하는 글에 대해서 자기가 voting을 행사함으로써 리워드를 추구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이상 시연을 마지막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려웠던 점은 저희가 실제로 사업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DeFi를 학습하면서 만들어 보면서 실제로 학습하고자 하는 것을 원했는데 이 DeFi 프로젝트라고 하는 게 실제로 시장에 나오기 전까지는 결과를 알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저희가 예측만으로서 예, 예, 예측, 예측하고 예측 결과들만 나열할 수밖에 없는 게 약간 한계여가지고 조금 그런 점이 아쉬웠습니다.
어, 사실 저희 팀이 했던 프로젝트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관심이 많았던 프로젝트이기도 하고, 앞으로 디사이퍼에 들어오시는 분들도 이- 이렇게 자기 본인이 관심 있는 프로젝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많이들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